모든 대북 관련 사안들을 전부 다 수사 범위에 포함시키신 것입니까? 친북적 사고에 의한 수사를 염두에 두시는 것입니까?
더불어민주당은 협상의 여지가 열려 있다면서도 수사 내용을 축소하는 내란 은폐법이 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 거부로 내란죄 위법 상태 역시 계속되고 있다며 내란 선전 선동 등을 수사해야 한다는 입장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속한 특검 법안 처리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범인 잡을 회초리 들자는데 범인이 좋아할 선물 가져오란 말입니까? 어떻게든 내란 특검을 막으려는 시간 끌기는 당장 집어치우십시오.
한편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특검 수사 범위를 계엄 선포 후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려 한다고도 비판했는데 국민의힘은 검토한 사실 자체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야당에 맞서 자체적인 내란 특검법 발의 의사를 밝힌 국민의힘, 주말에도 사전 검토 작업은 이어졌습니다. 이르면 다음 주 월요일 의원총회에서 당내 의견을 수렴할 예정인데 특검법 목적에 맞게 수사 대상을 한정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비춰 비상계엄 해제 이후 상황은 수사 대상이 될 수 없고 대북 확성기 가동 등이 외환 혐의로 추가된 것은 외교 안보 정책 흔들기에 불과하다는.
국민의힘은 여야가 공감대를 만들어내는 게 필요하다며 일단 최 권한대행에 동조하는 분위기입니다. 내란 선전 선동 혐의나 외환죄까지 수사 대상에 넣은 야당안은 독소 조항이 거의 그대로라며 여당 독자안을 따로 만들어 대야 협상에 나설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삼자 특검이라는 미끼만 추가한 정도입니다. 해외 분쟁 지역 파병도 수사 범위에 포함시키셨는데 그러면 현 정부의 외교 정책까지도 흔들겠다는 뜻입니까?
하지만 민주당은 특검 출범을 하루라도 앞당기겠다며 모레 국회 법사위에서 어제 소위를 통과한 야당안을 밀어붙이겠다는 생각이라 여야 협상이 현실화할지 전망은 불투명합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내란 특별검사법에 거부권을 행사했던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야당의 이 차 수정안이 상정된 어제 여야가 합의해 위헌적 요소 없는 특검법을 마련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공수처와 경호처가 극한 대립을 하는 상황이 자연스럽게 해소된다는 겁니다. 여야가 합의해 통과시킨 특검법이라야만 수사 과정에서 논란이 생기지 않을 테니 자신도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고 법을 공포할 수 있다는 뜻으로 풀이됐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온건파로 알려진 박종준 전 경호처장이 그만둔 뒤 김성훈 차장 대행체제의 경호처가 더 강경해질 거란 전망 속에서 최 권한대행이 나름의 중재안을 내놓은 셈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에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늦추게 하려는 의도 아니냐는 반발이 나왔습니다.